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유니크템을 하나 이제 받을 거예요. 이제 맞교환이다 보니까 먼저 뜯어서 이제 맞교환을 하-, 해야 되니까 먼저 영상을 찍고 그 이후에 물건을 받아서 장착하는 거를 또 한번 찍어 드릴 거예요. 오늘 유니크템은 여기 비춰봐. 요, 요거 수출형 리어 콘솔을 제가 오늘 이제 중고로 구매를 할 거예요. 자, 지금은 일반 이제 콘솔인데 수출형 리어 콘솔은 요 밑에 쪽에, 위에 쪽인가? 이제 유에스비를 낄 수 있게 돼 있어서 이제 충전, 유에스비 충전도 가능하게끔 그렇게 이제 제품이 있거든요. 이게 해외에서만 나오는데 이제 그게 이제 새 걸로 이제 처-, 구하기에는 너무 어렵다 보니까 이제 저도 중고로 이제 지금 찾아가지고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구매자분과, 아, 판매자분과 만나가지고 이제 구매를 할 거예요. 그 전에 이걸 띄는 걸 영상을 찍고 그 다음에 <coughs> 뜯어서 맞교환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선 뜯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요 헤라예요. 뭐 일자 헤라도 되고 이렇게 일, 일자 드라이버도 가-, 이제 상관이 없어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여기 틈 보이죠? 여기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냥 빠져요. 살짝 벌려주시고 손으로 당겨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뒤에 부분에 시가잭, 어, 잘 안 빠지네. 이 부분을 누르시고 당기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아, 잘 안 보이네, 빛 때문에. 이렇게 탈거가 되는 거고, 또 중요한 거는 연식에 따라 차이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선이 살아있어요. 요게 유에스비에 끼는 거예요. 이제 배선이 살아있는데 차량의 연식이 한 십팔 년도부터인가 이제 요게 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 차량만 이제 작업이 가능한 영상, 자, 가능한 작업이고요. 그래서 요거는 시가잭, 요거는 그 유에스비 끼는 거예요. 이따가 이제 물건 받은 다음에 장착하면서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것이, 어, 추워. 저 안에서 해야겠다. 자, 이게 어제 구매한 이제 수출형 리어 콘솔입니다. 보면은 유에스비 꽂는 게 있죠. 여기 충전하는 데고, 시가잭도 보면 위로 올라왔어요. 이전에는 여기 밑에 있었잖아요. 위로 올라와서 사용하기가 더 편해요. 사실 저는 뒤에를 사용을 안 하지만은 어우, 갖고 싶더라고요. 해서 구매를 했고요. 이거를 이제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저는 간단해요. 이제 이전에 커넥터 길이가 되겠지? 어, 시가잭은 시가잭. 되겠지? 길이가? 그리고 요 회색 커넥터는 여기. 아, 됐다. 이렇게 하고 잠시만요. 자, 이렇게 끼고 장착도 동일하게. 이게 매트가 이렇게 밑에 있으면은 걸려서 장착이 좀 불편하기도 해요. 매트야 나와라. 들어가. 아, 됐다. 장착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하면은 어떤가요? 이쁜가요? 마음에 드네요. 그래서 여기 끼고 괜찮죠? 시가잭. 이걸 저처럼 장착하고 싶으신 분들은 우선은 제가 이전에 얘기했죠? 옆에 꿰가지고 당기면 이거 빠진다고 순정 뺀 다음에 안에 선 이제 커넥터가 두 개 있으면은 가능한 거예요. 여기 시가잭 커넥터 그리고 유에스비 요 소켓 커, 커넥터 두 개가 있으면은 이게 장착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걸 우선 체크를 먼저 하시고 그 이후에 오너스 카페나 중고나라에 알림을 설정해 놓으세요. 뭐 수출형 리어 콘솔 보통 이렇게 치면은 그렇게 이제 이거를 올려놓거든요. 그래서 알림을 설정해 놓으면은 그 중고나라에서 이제 판매자가 이제 아, 수출형 리어 콘솔 이제 아니면 이열 수출형 리어 콘솔 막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서 올리면은 바로 알림이 떠가지고 핸드폰으로 바로 이제 연락 그 알림이 뜨면은 아, 나왔다 하면서 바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십 중반 전후로 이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보통 가격은. 그래서 그 가-, 가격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거 포함해서, 이거 포함 안 하고 판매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은 십, 십 중반 전후 정도 가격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조금 더 이제 알고 싶으시면은 이제 판매 완료된 글을 보고선 가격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